Noel, the angels did say, was to certain poor shepherds in fields as they lay.
에다가 이 난로를 두면은 찬 공기가 들어 불어 들어오면서 따뜻한 공기를 순환을 시켜주기 때문에 하기 전에는 어떻게 했냐면 이만큼씩 물을 담아요. 한 번에 귀찮으니까 계속 먹고 없으면 이제 또 이만큼 담고 이러는데 이게 천육백씩 확 올라가는 거 보니까 어떻게 하냐면은요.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먹을 만큼만. 리모트 막 좋은 거 쓰고 이러는데 결국은 뜨거운 바람으로 또 머리를 다시 하는 이 일반 스탠드가 한 십오 정도 먹어요. 십오에서 이십 정도. 뭐 빙하가 녹는다든지 이런 얘기를 하는데 과거에는 이제 그 지구가 생명이 살 수 없는 빙하기였었어요. 검정색은 빛을 흡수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 빙하에 햇빛이 내리쬐면은 반사해가지고 지구의 온도를 이제 이렇게 보호해주고 또 이 빙하기 밑에 있는 생물체 있잖아요. 그죠? 물고기들이나 이런 것들을 보호해줬었는데 빙하가 쪽은 사막화 되는 거예요. 사막화. 몇 년 사이에 이렇게 됐어요. 사십일 년도고 이천사 년도면은 한 삼십칠 년 정도 사이에 이렇게 변했거든요. 아프리카 차드 호수가 지금 이렇게 호수가 가득한 물이 예, 요렇게 쪼그라들었어요. 우리가 있잖아요. 공기나 물이 무한대인 것 같은데 공기나 물이 무한대가 아니거든요. 자원이거든요. 백 년간 영 점 칠사 도 일 도밖에 증가 일 도도 안 되는데 어, 이천오십 년 같으면 지금부터 한 삼십팔 년 정도 남았죠. 그죠? 한번 이천십이 년 접었으니까 삼십팔 년 되면 삼 도가 증가하는데 지구 온도가 우리 온도가 사 도만 높아지면요. 우리나라는 아열대 기후로 바뀐대. 사계절 없어지고 아열대로 바뀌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요. 가도 또 좋고 가도 또 배울 게 있고 아, 일본 대단하다 이랬었거든요. 그 원래 여름 방학이 딱 돼갖고 이제 그 해외 복구하려면 엄청나게 오래 걸리겠죠, 그죠? 우리가 사, 간단하게 생각해 보시면 돼요. 이 도로 있잖아요. 과거의 그 시기는 알 수가 없는 거죠. 과 기아로 고통을 받는다는데 지금부터 한번 제가 구령을 하면 여덟 번을 같이 한번 셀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팔 초에 한 명씩 애들이 죽어가고 있어요. 오염된 물을 마시고 상승해가지고 아열대 기후로 변화해버린대요. 예? 이천삼십 년 정도 되면요, 이 도시 상승해서 중부지방까지 난대나 아열대 기후로 바뀐대요. 그러면 이천삼십 년이면 멀지 않았죠. 다 같이 첫째 실내 온도를 적정하게 유지합니다. 같이 한번 해볼게요. 시작.
실내 온도를 적정하게 유지합니다.
예. 남 가능하면 걸어가서 걸어오는 걸로 하고 많이 이용하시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뭐 이거 여성단체 회장님들은 친환경 제품 구입하는 거는 그죠? 이거는 기본인 거니까 기왕이면은 사 킬로그램죠. 예. 그러면은 소나무 한 그루가 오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니까 결국 샤워 시간 이 분만 줄이면 소나무 세 그루 심는 효과가 있는 거예요. 기후변화에 대비해가지고 샤워 시간을 줄인다든지 실내 온도를 뭐 일 도만 줄인다든지 하는 것만으로도 나무 심는 효과를 누릴 수 있다. 지금도 계속 쓰고 한 삼 일 거 남아있는데, 근데 중요한 거는요, 절약하는 게 문제가 아니고 이런 게 매끔해가지고 버려기 제일 돼요. 내 마음이 그렇게 개운할 수가 없어요. 한번 해보세요. 이걸 실천 안 해보시면 몰라. 치약도 잘라가지고 끝까지 다 쓰고 있잖아요. 저는 휴대할 때 이거 들고 가요. 휴대할 때 치약이고 뭐고 이렇게 다 짜고 남고 있잖아요. 끝에 분리수거 해가지고 버리는 거 요거는 되고, 약 고기들이 암수가 뒤바뀐다거나 중성으로 바뀐다거나 난임이 되거나 이랬거든요. 근데 그 물고기를 계속 먹고 자란 아이들은 어떻게 되겠어요? 아이들도 똑같은 그게 돼요. 그리고 작은 물고기를 많이 잡아먹는 참치 있잖아요. 참치를 즐겨 먹는 임산부가, 임산부의 뱃속의 애기는요, 백발백중 수은 중독이래요. 수은 중독이래가지고 뭐 출산 이후부터는 사람도 백 퍼센트 온전하게 살아가지를 못한다는 거죠. 여러분 삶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버킷리스트는 무엇입니까? 치고 그 급하게 찍고 진짜 제대로 못 찍었으니까 이거 나올 거예요. 나올 거 찍고 제가 아주 괜찮은 동영상 하나 몇 분짜리 보면서 마무리. 기러기는 사만 킬로의 머나먼 길을 옆에서 함께 날개짓하는 동료를 의지하며 날아갑니다.
만약 어느 기러기가
엄마도 읽어주세요.
읽어줘요? 기러기는 사만 킬로의 머나먼 길을 옆에서 함께 날개짓하는 동료를 의지하며 날아갑니다. 만약 어느 기러기가 총에 맞았거나 아프거나 이탈하면 다른 동료 두, 기러기 두 마리도 지친 동료가 해, 먼 길을 회복해 다시 날 수 있을 때까지 또는 죽음으로 생을 마감할 때까지 동료의 마지막까지 함께 지키다 무리로 다시 돌아옵니다. 지금 우리는 기러기처럼 아주 멀고 험한 길을 날아가고 있습니다. 폭풍이 치고 비바람이 몰아치는 곳을 뚫고 날아가는 힘든 여정입니다. 지금 우리에겐 당신의 리더십과 뜨거운 열정이 필요합니다. 나와 당신과 우리가 함께 날아가야 할 곳입니다.